국민연금 가성비가 좋은 9만원만 내고 나는 나머지 100만원, 200만원은 투자해서 훨씬 더 좋은 노후 준비를 할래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사람은 대단히 어리석은 판단을 한 거죠. 9만원만 낸다면요, 최고의 상품을 가장 조금 들어간 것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9만원 가성비 최고 좋지 않습니다. 종합적인 가성비는 57만 3,300원이 가장 좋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9만원만 내고 다른 데 투자한다? 투자해서 여러분 수익 얼마 내시겠습니까? 5%, 10%, 15%, 20%요? 절대 국민연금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수익률을요. 그 다음에 100% 정도 이상 수익이 내야 겨우 이길까 말까? 아니, 그래도 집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? 100% 이상 죽을 때까지 수익 낼 수 있습니까? 그것도 세후로요. 불가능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9만원만 내고 다른 데 투자한다, 이런 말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저축한다? 그건 더욱더 안 되겠죠. 근데 9만원만 내고 100만원, 200만원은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한다? 그것은 최악의 길입니다. 뭐냐면요, 개똥 피하려고 하다가 정화조 속에 모두 빠지는 수모를 겪게 된다는 거 아닙니까? 여러분 현명해지시기 바랍니다. 9만원 내시면 안 됩니다. 지금 9만원 낸다? 반드시 57만 3,300원 내시기 바랍니다. 그것이 갑 중의 갑, 종합적인 판단했을 때. 얼치기 전문가들이요, 9만원의 표면적인 것만 가지고서 가성비를 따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속고 있는 겁니다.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57만 3,300원이 가장 갑 중의 갑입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57만 3,300원 내시고 매년 경신보험료 납부하셔야지 부부는 최대 현재 가치로 1,000만 원 정도의 연금을 평생 받을 수가 있습니다.